욱 팀장님은 그 기술사 시험을 그러면 몇 번 보셨어요?
음, 음. 기술사 시험 셀 수 없어요.
실수.
<laughs> 왜냐면 나는 술 먹고도 전날 술 늦게까지 먹고도 술 냄새 풍기면서 크록스, 크록스 털신 신고도 갔어.
네. <laughs> 일단, 아, 일단은 가기.
어, 어, 일 교시에 나와도 시험은 무조건 봤어.
어, 네.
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봤지, 난 시험.
네. 아, 그럼 가면 분위기가 어때요?
안 빼놓고 본 것 같아. 분위기 여느 시험장이랑 다를 거 없지.
네.
토익 시험보다는 좀 더 엄숙한 것 같고 약간 그런 긴장감은 확실히 있지.
네.
근데 재밌는 거는 갑자기 이제 분위기가 어때요?
음, 네.
라고 물어보니까 안 온 사람 되게 많아.
네. 아, 그러니까 빈자리가 많아요.
어, 어. 그러니까 그 통계년보 봐도 알겠지만 뭐 접수생은 뭐 만 명인데 온 사람은 뭐 약간 이런 느낌?
네. 음, 한 삼십 퍼센트는 이제 안 오는구나. 저 같은 사람들, 기부자들.
맞아. 음, 음, 기부자들.
<laughs> 네.
인력공단이 돌아가게 일조해 주신 분들.
<laughs> 기부, 기부하기.
어, 기부하기. 그래서 그랬고 시험장은 일단 첫 분위기는 그렇고 이제 뭐 여느 시험이랑 똑같이 굉장히 이 시험을 위해서 오랫동안 준비해 오신 분들이 온 자리니만큼 굉장히 진지하고 그런 것 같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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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막 기사 시험 보면 이제 시험 빨리 다 풀고 나가는 분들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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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런 그런 건 없어요?
있어. 어. 끝나기 끝나기 이십 분 전부터인가 삼 분인가 하여튼 나가실 수 있어 먼저.
네.
어, 근데 대부분 합격하기로 오신 분들은 나가지 않지.
음. 네.
시험 문제 쓸 시간이 부족하지.
음.
어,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.
아. 막 딱 예를 들어 시험지가 나눠주면 시험, 시험지를 그럼 막 사람들이 그때부터 막 풀기 시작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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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. 일 분 일 초가 아깝지.
어.
뭐 하나라도 더 써야 되니까. 어, 이 시험 제일 중요한 거는 시험지 답안이 일단 꽉 차 있어야 되거든.
음. 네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빈칸을 놔두면 안 돼.
음.
조금이라도 더 쓰고 조금이라도 입체화 시키려고 그러고 본인의 답안지가 채점자들에게 돋보이게 하는 인상을 주려면 시간은 무조건 부족하다고 보면 시험 문제를 받고 딱 핀 다음에 응?
네. 네. 네.
열 문제 골라야 되잖아. 열세 문제 골라야지.
네.
내가 자신 있는 거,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걸 골라야지.
네. 골라. 예.
어, 잘 받을 수 있는 걸 골라보다 내가 풀 수 있는 걸 고른다고 말하는 게 정확히 맞아.
아. 네.
어, 딱 열 문제 먼저 골라놔야지. 그래서 그 순서대로 쓰는 거지.
아, 그 순서대로 그냥 그 답안지가 있으면 거기에 그냥 일 번 쓰고 일 번, 일 갑자기 십 번을 쓰고 싶을 수 있죠.
어, 그치. 이 번은 못 쓰겠어.
그건 뭐 그런 건 상관없어요.
그래도 상관없, 어, 그래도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일 번부터 쭉 써내려, 아, 맞아.
음.
그래도 상관없을 거야. 그리고 재밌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이 그러겠지만 찝어놨어도 막상 그 일 번 풀고 이 번 풀고 삼 번을 푸는데 세 번째 문제 푸는데 어, 나 이거 보면 풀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쓰다 보면은 막힐 때 있잖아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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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생각이 안 나고. 네.
그러면 바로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에다가 네 번째 문제를 써야지.
아, 일단 쓰면서 나중에 생각나면 다시 돌아가고.
그렇지. 시간이 없으니까.
아, 그런 것도 되긴 하는구나.
어, 왜냐면 다른 문제 풀다 또 기억나는 경우가 있으니까. 어, 짜내는 거지 마지막에는.
음. 그럼 바로 이제 땡 치면은 걷어가는 거예요? 손, 손 올리고.
땡치면 걷어가. 이 영상 보면 산업안전인력공단에서 뭐라 할지 모르겠는데 가끔씩 너그러우신 감독관이 있고 굉장히 타이트한 감독관님이 한 열 번 보면 한두 번 정도는 감독관님 더 쓰는 건 뭐라 안 한 것 같아.
네. 아. 네.
근데 거의 뭐 없다고 보면 돼.
음. 아하. 그런, 네.
땡 치면 땡 하고 끝난다.
뭐 밥은 어떻게 먹어요?
밥은 일단 나의 사례를 들면 나의 경험, 삼각김밥 하나랑 점심 먹고 졸릴까봐 에너지 음료, 카페인, 고카페인 음료 하나 사갖고 초콜릿 하나 사갖고 그렇게 먹었던 것 같고, 대부분 사람들이 도시락을 싸오거나 근처 음식점을 가는데 나는 근처 음식점 가는 거는 좀 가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사람이 너무 많아.
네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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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아, 시험 끝나자 한꺼번에 우르르 나오니까 그렇
어, 그치. 점심. 그러면은 자기가 아무리 그래도 시험 중간에 밥 먹는 거잖아. 흐름이 깨질 수도 있고 리듬이나 이런 게.
음, 네.
그리고 밥 먹는데 또 기다리고 막 이런 번잡스러움이 좀 방해할 수도 있단 말이지.
네.
그렇기 때문에 굳이 둘 중에 하나를 하려면 도시락을 싸오는 게 낫다.
음.
나는 그렇게 봐.
음.
그런 말도 많이 하잖아. 뇌가 뭐 잘 돌아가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선 카페인 뭐를 먹어야 된다. 뭐를 먹으면 좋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배탈 나면 안 되고 체하면 안 되니까 조금만 먹되 조금 뇌가 잘 돌아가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.
음.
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
그럼 시험 뭐 중간에 나가는 분들도 많아요? 아니, 그러니까 포기하고 중도 중도 포기자?
음, 엄청 많지. 엄청 많지. 보다가 이제 총 사 교시니까 일, 이 교시 보고 점심 먹었는데 삼 교시를 봤어.
네. 네.
삼 교시가 망한 것 같아.
네.
아, 여섯 문제 중에 네 문제를 골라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어, 각이 안 나오는 거야.
네. <laughs> 각이 안 나와.
아, 나 망했다.
네.
나 두 문제는 완전 날렸다.
네.
뭐 분량도 못 채워.
음. 네.
내용도 내가 봐도 죽 썼어. 이러면은 이제 집에 가고 싶은데 여기서 또 하고 싶은 얘기가 가면 안 돼.
음, 네. 네.
죽 써도 그냥 소설 써.
어, 네.
애국가 써.
어,
쓴 다음에 끝까지 남고 사 교시 때 만회한다는 생각으로 일단 봐.
네.
왜냐하면 뭐 흔하진 않지만 그렇게 해서 시험 결과 역전한 사람 많이 봤어.
음, 네. 네. 어, 네.
어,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된다.
음,
멘탈 놓지 말자. 이런 거지. 일 년에 세 번 보는데 아깝잖아.
네. 음.
그 시간이. 어, 처자식 두고 시험 보러 왔는데 야, 그 시간에 차라리 씨 놀면 되지. 잠자거나 아, 봤으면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음.
그냥 봐야 돼. 그 때문에 포기하면 안 된다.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어.
팀장님 한 번도 나오셨어요?
많아. <laughs> 어, 나 많아. 나는 술 먹고 아, 하지만 나는 여기까지 잘했다.
네, 네.
그러면서 나왔지.
네.
어.
그럼 점수는 나와요? 아예 안 나와요?
점수 안 나와.
아, 포기자는 점수가 안 나와요.
어, 점수 안 나와. 어, 채점 안 돼. 어, 그렇다.
그럼 거기서 막 예를 들어 고, 고점을 받았을 수도 있다. 이건 모르네, 아무도.
그렇지. 아무도 모르지. 어.
아이고, 아까울 수도 있다.
그럼 그럼 모르는 거야. 정답이 없기 때문에 포기하면 안 돼.
네.
그 주차 얘기도 좀 하면 좋겠다. 주로 서울에 있는 뭐 나는 서울공고 잘 갔어.
신청을 서울 공고로 하신 거예요?
어. 음, 서울공고 가서 보면은 주차할 공간이 되게 많아.
네.
학교가 커가지고. 그게 옛날에 뭐 서울공대 캠퍼스였단 어, 어, 그렇기 때문에 엄청 넓어서 조금만 일찍 가면 주차하는 공간도 널널한데 꼭 서울공고 같지 않다 그러더라고.
어, 아, 대학교 같은 걸로 썼었구나, 거기가. 음, 음,
그래서 어, 다른 곳에서 보시는 분들은 나는 다른 곳에서 많이 안 봐가지고 어떤지 모르겠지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고, 두 번째가 정말 재밌는 게 이렇게 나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시험을 보는데 중간에 막 시끄러운 운동장에서 테니스 치고 막 소리 질러도 딱히 제재하지 않더라고.
네, 네. 음, 네,
그래서 그런 좀 운동장이 뭐 협소하거나 시험장이랑 좀 가깝다 그러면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 그럼 기술사 시험도 어쨌든 신청을 빨리 해야겠네요.
음. 그렇지. 신청 진짜 빨리 해야 돼.
음,
내가 그 이후에 무슨 건설안전기술사인가?
네,
등록을 하려고 보니까 와, 당일날 못했는지 당일날 늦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예 다 없었어.
네, 네.
그래서 완전히 뭐 다른 지방 가서 봐야 되나 이 생각까지 했었으니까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시험장 하려면 알람 맞춰놓고 뭐 광클릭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서두르는 게 좋아.
음, 네.